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미쌍의 미진.
미옥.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신백동에 위치한 냉천 막국수 그리고 선샤브 칼국수집 앞에 와 있습니다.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빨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나레이션 미스터 옥입니다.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바로 냉천 막국수 and 선샤브 칼국수라는 곳입니다. 자, 여기는 막국수도 팔고 칼국수도 파는 그런 집인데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 막국수가 아닌 칼국수 쪽으로만 먹어서 칼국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샤브 칼국수 2인분에 메밀 칼국수 1인분, 메밀 비빔 칼국수 1인분 이렇게 먹었습니다. 일단은 샤브 칼국수는 제가 개인적으로 칼국수를 많이 안 먹어봐서 샤브 칼국수는 저한테 좀 처음 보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냥 그 샤브샤브에 칼국수가 추가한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 메밀 칼국수랑 메밀 비빔 칼국수를 시켰는데, 제가 원래 비빔 칼국수 같은 거는 매워서 못 먹는데 한번 이제 생각을 돌려서 칼국수나 비빔 칼국수를 같이 섞어서 먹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섞어서 먹었는데, 와, 이게 진짜 뭐라고, 와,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너무 맛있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칼국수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칼국수에다가 비빔 칼국수를 막 섞어가지고 지금 같이 먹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와, 저는 칼국수가 이런 맛이면은 와, 계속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 어떻게 이거를 표현을 못 하겠어요. 이 표현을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를 가셔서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면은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메밀 칼국수랑 메밀 비빔 칼국수 두 개를 섞어 먹어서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샤브 칼국수의 그 맛이 조금 상쇄가 돼가지고 샤브 칼국수가 조금 밍밍해졌달까? 뭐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샤브 칼국수를 일단 먹긴 먹었는데 그래도 고기랑 이제 야채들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긴 하더라고요. 뭔가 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야채랑 고기 같이 먹으니까 칼국수도 먹고 맛있게 먹었죠. 근데 저는 진짜 만약에 여기 칼국수를 드시러 가신다고 하면은 이제 이 칼국수랑 비빔 칼국수를 시키셔서 둘이 섞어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을 이 강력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여기 생각날 때마다 가서 먹고 싶어요. 이제 솔직히 막국수는 거의 이제 여름이나 그럴 때 많이 먹고, 칼국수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많이 먹잖아요. 저희가 먹었을 때는 9월이었는데 이게 9월로 따지면은 가을이지만 날씨는 막 더워가지고 이거를 막국수를 먹어야 되나 칼국수를 먹어야 되나 이 생각은 했지만, 제가 인트로 때는 너무 더워가지고 반파티를 입었는데 안 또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겉옷을 입고 먹었는데 아우, 이게 참 날씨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칼국수를 먹었는데 어쨌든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저희가 이제 칼국수를 다 먹고 이제 샤브 칼국수 다 먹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밥이랑 계란을 딱 넣어서 이거를 죽처럼 해가지고 또 밥을 또 먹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야무지게 죽 같은 밥, 이 죽밥, 이거 욕 아닙니다. 이 죽밥, 밥죽, 밥죽이라고 하죠. 죽밥은 뭔가 조금 어감이 조금 그러니까 밥죽으로 제가 말을 하겠습니다. 밥죽까지 야무지게 먹어줬어요. 밥죽까지 이렇게 먹어주고, 여기가 보리밥이 저 셀프 코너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자유롭게 퍼다가 먹어두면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여서 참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아쉬웠던 게 사람들이 많이 안 찾아온 것 같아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여기는 진짜 제가 그 칼국수를 그렇게 많이 안 먹어봤는데도 원래 칼국수가 이런 맛이었어? 칼국수가 이런 맛이구나를 조금 알게 해준 것 같아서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그런 칼국수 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 냉천 막국수 선샤브 칼국수 집을 방문해 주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는 진짜 아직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 메밀 칼국수와 메밀 비빔 칼국수를 섞어서 먹었을 때 그 첫맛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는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주세요. 그럼 이만 지금까지 미스터 옥이었습니다. 고생하십시오.